반갑습니다. 스포츠계의 핫 이슈만을 쏙쏙 선별해 전해드리는 뉴스 채널 하프타임입니다. 오늘도 다양한 스포츠 이슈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어떤 소식들이 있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오늘의 첫 이슈는 세계 최고 연봉자로 등극한 트레버 바우어에 관한 소식입니다. 지난해 월드시리즈에서 우승한 엘에이 다저스는 다시 한번 영광을 재현하고자 최대어로 손꼽히는 트레버 바우어를 영입했습니다. 바우어는 데뷔 시절 큰 활약을 보여주진 못했지만 이천십팔 년 십이 승 육 패 평균 자책점 이 점 이일을 기록하며 급성장했습니다. 이어 지난해에는 오 승 사 패 백탈 삼진 평균 자책점 일 점 칠삼을 기록하며 내셔널리그 사이영상을 수상했죠. 엠엘비닷컴에 따르면 바우어는 삼 년 일억 이백만 달러를 받는데 특히 이천이십일 년에는 사천만 달러, 이천이십이 년에는 사천오백만 달러를 받는데 합의하면서 메이저리그 최초로 연봉 사천만 달러를 넘긴 선수에 등극했습니다. 게다가 이천이십일 시즌과 이천이십이 시즌이 끝난 후 opt-out을 할 수 있는 권리가 주어져 바우어의 활약상에 따라 이천이십삼 년에도 대형 계약을 따낼 수 있게 되었습니다. 놀라운 것은 뉴욕 메츠가 다저스보다 더 많은 금액을 제시했음에도 불구하고 바우어는 지난 시즌 월드시리즈 우승팀이자 고향 캘리포니아와 가까운 엘에이 다저스를 택했습니다. 이로써 다저스는 팀 내 사이영상 수상자만 세 명으로 늘었는데요. 세 차례나 사이영상을 수상한 클레이튼 커쇼, 이천십이 년 아메리칸리그 사이영상 수상자인 데이비드 프라이스와 함께 일명 사이영상 트리오를 구축하게 되었습니다. 이 밖에도 다저스는 워커 뷸러, 훌리오 우리아스, 더스틴 메이까지 더해 탄탄한 선발진을 갖추게 되었습니다. 한편 바우어는 지난해 뉴욕 양키즈와 계약을 체결한 유씨엘에이 동창이자 앙숙인 게리 콜의 연봉 삼천육백만 달러를 뛰어넘었는데 그는 연봉 협상에서 콜의 계약 조건 정도를 요구해 결국 콜보다 더 높은 연봉으로 마운드에 오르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진정한 승자는 연봉이 아닌 실력으로 보여준다는 것 아시죠? 다음은 제주도 에스케이 와이번스 스프링 캠프에 합류한 김광현 선수에 관한 소식입니다. 김광현은 지난 육 일 서귀포시 강창학 야구장에서 친정팀 동료들의 도움을 받아 총 서른네 개의 공을 던졌습니다. 이 중 스물네 개는 포심 패스트볼과 투심 패스트볼 등 직구 계열이었고 슬라이더와 커브도 다섯 개씩 섞었습니다. 하지만 체인지업은 던지지 않았는데요. 이날 불펜진으로부터 주목받은 공은 투심 패스트볼이었습니다.
투심 패스트볼은 공의 실밥 두 개를 검지와 중지로 잡은 뒤 던지는 변형 직구인데요. 힘을 주는 손가락에 따라 공의 움직임이 달라집니다. 특히 이번 스프링 캠프에서 김광현이 보여준 투심 패스트볼은 직구처럼 날아오다 홈플레이트 앞에서 살짝 밑으로 떨어지는 공이었습니다. 한편 김광현은 직구와 슬라이더로 케이비오를 평정하고 지난 시즌 세인트루이스로 이적했는데요. 메이저리그 진출을 앞둔 김광현은 투피치 투수로서의 한계를 극복하기 위해 커브를 비롯한 다채로운 볼을 연마했습니다. 그 결과 빅리그에서도 여덟 경기 삼십구 이닝 삼 승 일 세이브 평균 자책점 일 점 육이로 호투를 보여주었죠. 김광현은 십 일까지 에스케이 캠프에서 훈련한 뒤 십이 일경 미국으로 출국할 예정인데요. 동료들의 칭찬에 대해 김광현은 다음과 같은 겸손한 답변을 남기며 미소를 지었습니다. 엠엘비 공인구로 던진 투심 패스트볼을 봐서 다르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가레스 베일이 토트넘으로 온 뒤 대부분의 시간을 벤치에서 보내고 있다. 일 분당 구천만 파운드의 비용을 날리고 있다. 지난 오일 영국 더선은 가레스 베일에 대해 이와 같이 금전적으로 분석하며 그의 임대 이적이 토트넘의 큰 손실이라고 비난했습니다. 베일의 이적 당시 토트넘 팬들은 그의 빠른 발에 큰 기대를 걸었죠. 하지만 올 시즌 베일은 여섯 경기에 출전해 단 한 골만 기록했고 유로파리그와 에프에이컵, 카라바오컵 등에서도 각각 한 골씩을 넣어 총 네 골을 넣었습니다. 보통 선수였다면 이해할 수 있지만 주급 육십오만 파운드의 절반인 한화 약 오억 원을 토트넘으로부터 뜯어가는 베일이 기록한 성적이기 때문에 문제가 되었는데요. 같은 팀에서 현재 주급 이억 이천만 원을 받는 손흥민이 리그 열두 골을 기록한 것에 비하면 베일의 성적은 매우 초라한 것이죠. 게다가 더선은 한술 더 떠 일주일에 오억 원이나 드는 날개를 그저 벤치에만 앉아두고 있다면서 레알 마드리드뿐만 아니라 토트넘까지 실수로 비싼 비용을 지불했다면서 지금 기여도 없이 엄청난 수익을 올린다. 심지어 반값도 대단히 비싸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시즌 네 골을 기록한 베일의 한 골당 비용은 무려 백삼십만 파운드며 패스당 비용은 이만 팔천만 파운드, 그라운드에서 뛰는 일 분당 비용 역시 구천만 파운드라고 각각 계산했습니다. 하지만 해당 매체는 이 같은 성적이 단지 베일의 문제만이 아님을 시사했는데요. 오일 첼시전에서 팀이 영 대 일로 뒤지는 상황에서도 베일을 투입하지 않는 모리뉴 감독의 판단에 의문을 표했습니다. 루카스 모우라와 라멜라를 교체 투입하기로 결정하자 베일의 표정이 일그러졌다. 당시 베일을 투입하지 않은 이유에 대해 모리뉴 감독은 이렇게 밝힌 바 있습니다. 좋은 질문입니다. 하지만 대답을 들을 만하진 않습니다. 저는 최선을 다하고 있고 베일 역시 최선을 다하는 중이죠. 모두가 최선의 힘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이 같은 모리뉴 감독의 말은 다음과 같이 재해석될 수 있겠군요. 아무리 많은 주급을 받더라도 실력이 없으면 경기장에서 뛸 수 없다. 그것이 나와 베일이 할 수 있는 최선이다. 지난 육 일 울산 동천체육관에서 열린 이천이십 이십일 케이비엘 정규리그 현대모비스와 디비의 경기에서 디비가 팔십이 대 팔십육으로 신승을 거두었습니다. 현대모비스는 이날 패배로 홈 팔 연승에 그쳤는데요. 디비는 두경민이 이십 득점 오 어시스트로 팀 내 최다 득점을 기록했고, 이어 얀테 메이튼이 십팔 득점 오 리바운드, 허웅이 십일 득점 이 어시스트 이 스틸, 김태술이 십 득점 삼 리바운드 사 어시스트 이 스틸로 팀의 승리에 기여했습니다. 현대모비스의 숀 롱 역시 이십일 득점 사 리바운드 이 어시스트 삼 스틸로 분전했고, 십삼 점 오 리바운드 이 어시스트를 기록한 김민구와 십이 점 오 리바운드 칠 어시스트를 기록한 한지훈이 팀의 대역전극을 만들어냈지만 승리를 따내지는 못했습니다. 이날 경기의 백미는 바로 거듭되는 역전극이었는데요. 이 쿼터 막판까지만 역전이 무려 열한 번이나 반복될 정도로 양팀이 치열한 접전을 펼쳤습니다. 특히 디비는 현대 모비스의 실책을 이끌어내며 삼 쿼터 종료 사십사 점 구 초를 남기고 십구 점 차까지 앞서 나갔습니다. 이때까지만 해도 디비가 우세할 것으로 보였죠. 하지만 사 쿼터 들어 서명진의 삼 점 슛과 함지훈의 자유투로 현대 모비스의 추격이 시작되었고, 디비는 삼 분 삼십팔 초 동안 겨우 이 득점을 올리는 데 그쳤으며 결국 경기 종료 사 분여를 남겨두고 김민구의 삼 점 슛에 힘입어 칠십육 대 칠십육 동점 상황까지 갔습니다. 승부가 원점이 된 상황에서 현대모비스의 롱이 득점하며 급기야 역전의 상황까지 만들어냈지만 이현민이 실책을 하는 바람에 공격권이 디비로 넘어가며 메이튼이 득점에 성공해 팔십삼 대 팔십으로 디비가 재역전을 했고, 상대 파울로 얻어낸 자유투까지 성공시키며 극적 승리로 시즌 세 번째 연승 고지에 올랐습니다. 십구 점 차까지 따라붙어 역전했지만 실책과 파울로 재역전 당한 경기. 이게 도대체 스포츠야 드라마야. 마지막 이슈는 엔비에이 통산 팔백육십칠 경기를 뛴 듀란트에 관한 소식인데요. 브루클린 네츠의 간판 스타인 듀란트는 코로나십구 규정으로 인해 경기 도중 코트를 떠나게 되었습니다. 육 일 미국 뉴욕주 브루클린의 바클레이 센터에서 열린 브루클린과 토론토의 엔비에이 정규리그에서 듀란트는 경기 전 만난 사람이 코로나십구 결과를 기다리는 상황이라 출전 여부가 불투명했습니다.
하지만 경기 시작 후 출전이 허용된 듀란트는 일 쿼터 사 분 십삼 초를 남기고 제임스 하든 대신 코트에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삼 쿼터 경기가 한창이던 때 접촉자가 코로나십구 양성 판정을 받았다는 소식이 전해졌고 듀란트는 밀접 접촉 여부를 정확히 파악하기 위해 코트를 떠났습니다. 듀란트가 떠난 브루클린은 어수선한 분위기 속에서 결국 토론토의 백십칠 대 백이십삼으로 지고 말았는데요. 이로써 브루클린은 십사 승 십 패로 동부 컨퍼런스 삼 위에 머물렀고 삼 연승을 달성한 토론토는 십 승 십이 패로 칠 위에 올랐습니다. 한편 듀란트는 엔비에이 양대 컨퍼런스에서 동란트 서브론 시대를 이끌며 최고의 주가를 올리는 중인데요. 최근 올스타전 투표에서 이백이십팔만 표의 르브론을 제치고 이백삼십만 표 이상 득표하며 동서부를 통틀어 깜짝 일 위를 차지해 화제를 모으기도 했습니다. 세 차례의 검사에서 음성 판정을 받았는데도 경기 도중 코트를 나서야 했던 듀란트와 그를 지켜보는 수많은 팬들의 마음이 많이 무거웠겠군요. 듀란트가 다시금 음성 판정을 받아 코트 위를 마음껏 누비는 모습을 볼 수 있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금주의 가장 핫한 스포츠 이슈들을 전해드렸습니다. 오늘의 주제와 관련하여 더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오픈 채팅을 사용하여 언제든지 문의해 주십시오. 저희 하프타임은 더 흥미로운 내용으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